아, 녹화본이 없다. 녹화본이. 어, 녹화본 뽑아야 돼요. 아, 가보자 얘들아. 눈눈각성 한번 해봅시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킹피스만 함? 아, 모르겠다. 눈눈 좀 팔아줄 사람 있나? 눈눈? 눈눈이 필요한데. 이거 행운의 이야기는 왜 사는 거야 근데 이거? 이도류 투시타 얻을 거지 형. 얻으려고 켰잖아 지금. 얻어봐야죠 님들아. 이도류. 눈눈 무제한도 사긴 사야 되는데 이거 하나가 부족할 것 같아. 어, 아니네? 맞네 지금? 눈눈각성을 다 찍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삼 세계로 가가지고 투시타 이도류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지. 자, 일단은 지금은 눈눈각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쩌는 거 보여줄까 얘들아? 개쩌는 거? 자, 눈눈을 일단 먹어주겠습니다. 각성을 하려면 먹어야겠죠. 이게 스킬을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봤어요. 지금 최초로 한번 보겠습니다. 먹기. 먹은 다음에 열매들을 다 꺼내주고요. 네 개 꺼내주고, 아, 그리고 각성할 때 필요한 열매는 네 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도류는 이따가 할 거야. 눈눈 열매 다 한 다음에 여기 동의함 눌러주시면은 네 개를 넣으시면은 눈눈 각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넣어볼게요. 자, 비켜봐 얘들아. 넣기. 야, 근데 얘들아 진짜 눈눈 각성이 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다 얘들아. 진심으로. 보시면은 싸요. 아, 대체적으로 각성 보석이 다 싸졌어요 님들아. 이거 왜 바꾼 거야? 보석이 좀 더 많이 드는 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적게 들면은 근데 킹피스는 이런 입장이겠지? 아니 왜 싸게 해줘도 뭐라 하고, 어? 비싸게 해도 뭐라 하고. 아니 얘네들은 적당히라는 걸 몰라. 적당히 한 오백 보석, 칠백 이 정도만 해줘도 얼마나 좋아. 저는 근데 비싼 게 좋아요. 왜냐면은 제가 보석을 많이 모아왔기 때문에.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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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와, 너무 싼데 얘들아? 떡각이랑 눈각을 다 했는데 천 보석밖에 안 들었어요. 오천 보석을 준비해왔는데. 일단은 제가 업데이트하기 전에 어떤 생각이었냐. 야, 그러면 떡떡각성은 한 이천 보석 들지 않을까? 이천, 삼천 정도? 들 것 같은데? 하면서 오천 보석을 준비해왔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나왔는데 두 개 했는데 천 보석밖에 안 들어. 너무 해자 아니냐고 이거. 너무 싸게 나왔어. 일단 눈눈각성 다 완료했습니다. 한번 Z 한번 써볼게요. 야, 맞아줄 사람 있냐 얘들아? 일로 와서 한 명만 맞아줘봐. 내가 부를게. 카타쿠리 와봐. 카타쿠리. 자, Z 한번 써볼게요. Z. 뭐야? 오! 견문을 없애버리네 그냥. 자, 그리고 X. 아, 이거구나. 야, 이야, 좋은 거야? 데미지가 왜 이렇게 쓰레기지? 뭐예요 님들아 이거 수동은? 어, 뭐야 이거? 세이브 존에서 끼세요. 아, 세이브 존에서? 어, 뭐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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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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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쓰레기 아니야 얘들아 이거? 몰라. 아, 왜 다 영어야. 한글 패치 좀 해주세요 진짜. 아, 왜 다 영어인 거야? 나 못 알아듣겠어 제발. 아니 한국인들이 많은데 왜 한국어 패치를 안 해주는 거야. 아. 자, 이번에는 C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 C 탕. 오! 아, 좋은 거 맞아 이거? 데미지가 안 좋은데? 이번에는 V 한번 써볼게요. V가 메인이죠. V. 와, 료이키 텐카이 잠깐만! 개세다! 이게 이동기? 와, 개간지. 야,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이거? 야, 개간지나다 개간지 얘들아. 자, 다시 한번 V 써보겠습니다. 료이키 텐카이 눈눈 각성 탁 튀. 이야, 아, 근데 좀 발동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 만 이천오백. 별로 세진 않습니다. 여기서 이거 원거리도 되나, 원거리도? 오, 이런 느낌으로다가. 오케이 오케이. 음, 이제 그러면은 각성도 했겠다. 삼 세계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님들아 인챈트 책을 얻을 수가 있어요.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필요해. 이거 바다의 심장. 바다의 심장이라는 게 필요해가지고 이런 것들은 아, 아 어포가 나한테 뜯어간 게 이거구나. 아, 어포야, 상어에 걔 뜯어가더니 나한테 여기에 필요했었던 거구나. 야, 상어 이빨 팔아줄 사람. 괜히 팔았다. 야, 어포야 고맙다. <laughs> 어포야 수고해라. 어, 가가지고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주고 여기서 뭐 필요해? 여기서 양배추 한 개. 바다의 심장이 많이 필요하네. 바다의 심장을 만들어 올까요? 바다의 심장은 뭐 싸니까. 어, 바다의 심장 몇 개 만들 수 있는 거야 이러면. 무제한 생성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바다의 심장. 야, 무제한 생성, 무제한 생성. Let's go! 이겁니다. 바다의 심장을 많이 샀습니다. <laughs> 한번 인챈트를 한번 해보러 갈까요 님들아? 책을 한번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될 때까지 한번 사보. 될 때까지 얘들아. 이게 재료가 그렇게 비싼 게 아니라 가지고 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양배추가 없네, 양배추가 얘들아. 아, 히꾸가 많이 되는구나 이게. 어, 잠깐만, 이거 좀 비싼데. 어, 잠깐만. 어, 좀 비싼데 이거는? 히드라의 꼬리가 들어가네 얘들아. 어, 좀 후회할지도? 아, 괜찮아. 뭐 나중에 또 모으지. 잘 뽑으면 옵션이 장난 아니라고? 뭐 뽑아야 좋은 거야 얘들아? 이거 돌려도 되는 거지? 안 좋은 거 맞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야 얘들아. 자, 책 한번 책 좀 읽어라. 가자. 좋은 것 때문에 어떻게 나오는 거지? 어? 땡건가? 어, 뭐 다른데 아까랑? 어, 별이다 별 얘들아. 어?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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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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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 쓰레기 아니야 이거? 히드라한테 데미지 많이 주는 거 아님? 이거 오 분 동안 데미지 안 입는 거예요 히드라한테? 하이퍼 아머 아님? 어, 하이퍼네? 그러네? 아, 히드라가 아니네 얘들아. 에이유 밸런스 또 터졌네. 몰라. <laughs> 밸런스 터지면 어때? 업데이트 하는 게 중요한 거지. <laughs> 아, 몰라. 난 좋아 그래도. 헤헤. 어렵지? 어, 잘 아무나 못하는 거야. 싫어였네 싫어? 아, 근데 이제 주먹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이 상대자리 쓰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나 눈눈 왜 버렸지? 나 멍청한가 봐. 왜 나 문눈 왜 먹었냐? 아, 그러네. 눈눈 또 먹어야 되네 이러면. 아, 얘들아 그러면은 일단 일각 좀 배우고 오자. 일각. 이거 일각 안 배우면은 안 될 것 같아. 여러분들 제가 삼 세계에 숨겨진 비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리를 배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피브이피를 하려면 이제 다양하게 써야 돼. 다양하게. 그러면은 일단은 눈눈은 무조건 만렙, 그리고 건강도 만레벨, 사천백 개 남은 거 이천백오십으로다가 해가지고 근접과 검에. 어? 아, 바보야 나? 아니 뭐해. 아, 아니 계산을 못했네. 아니 뭐하는 거야 나. 자, 이제 이 눈눈 열매를 이용한 피브이피 바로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덤벼라. 너넨 다 죽었다. 야, 천천히 한 명 한 명 덤벼. 한 명 한 명 얘들아. 시작! 탁! 류키 텐카이 칭! 타다다다다다다 탁! 탁! 뭐야 뭐야. 어, 나 각성이 안돼. 아, 뭐야. 야야야야, 자, 자, 잠만 잠만. 류키 텐카이 제발. 죽었다! 죽었다 드디어. 아, 진짜 끈질기네. 어? 탁! 어, 이거 왜 안 맞아? 이거 어떻게 쓰는 거냐 이거 얘들아? 어? 료이키 텐카이 무룡군초 료이키 텐카이. 아, 이거 안 맞아? 야, 얘들아, 이거 겸은 이렇게 안 까이냐 이거? 타다타. 료이키 텐카이. 오케이, 료이키 텐카이. 걸... 아, 이거죠, 이거죠. 나의 영역에 걸려들어가지고 우리 프로기가 죽어버렸다. 아, 좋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료이키 텐카이. 아, 이거 검이 좀 안 좋네. 아, 이거 세이버가 안 좋다 얘들아. 다른 거 좀 끼자. 어, 뭘 쓰는 게 가장 좋을까? 고삼각이 제일 좋아요 지금은. 음, 나쁘지 않은 선택인걸 그거. 료이키 텐카이. 이 친구야, 왜 까불었어? 따다다다다다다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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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고삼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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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삼, 고삼각. 그치. 자, 가자. 촤. 고삼각, 고삼각. 오, 뭐야? 얘 이도류 있는데 뭐야 이거? 저거 이도류 아니에요 님들아? 이 친구 이도류가 있는데 뭐야 저거? 방금 내가 본 게 이도류가 맞나? 박수. 어, 잠깐 잠깐만. 얘 좀 센데? 나의 피가 안 달아 근데 얘들아? 어, 뭐야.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잘하는데 얘? 오, 뭐야. 뭔 콤보야 이거. 료이키 텐카이. 자, 이게 바로 료이키 텐카이다. 자, 시작! 아, 뭐야? 이야, 고삼각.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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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케이. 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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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카. 하지만 올라가가지고 탁! 찌로 한번 잡아준 다음에 다양한 슬래시! 이겁니다. 찌릿찌릿. 까비. 가가지고 제트. 이겁니다. 맞았죠? 탁, 탁. 가가지고 탁! 다양한 슬래시! 한 다음에 삭! 이걸 안 맞아. 이걸 피해, 이걸 피해. 가가지고 류키 텐카이. 넌 걸려든 거야. 나의 함정에. 박수. 아, 프로기 뭐해? 아, 프로기 너 일로와. 탁. 야, 이걸 피해? 잡아준 다음에 C 잡아주고 Z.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프로기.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게 바로 눈눈 각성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사랑님 에임이 쓰레기이신 것 같아요. 그것도 좀 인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눈눈 각성 한번 써봤고요. 이제는 상대다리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도류까지 얻어가지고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